제가 계속 포지션을 강조하는 거는 뭐냐면 지금 시장의 흐름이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 제가 보는 관점, 시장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제가 저번 주에도 분명히 얘기했죠. 오일하고 금은 올라갈 거다. 하지만 오일하고 지수하고 반대 방향으로 올라간다는 고정관념은 지우라 그랬죠. 오일, 금 얘네들이랑 지수 방향이랑은 반대 방향으로 간다. 이거는 제가 지우라 그랬어요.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건. 그래서 이제 제가 판단했을 때 지금 포지션상 시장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결국은 다 먹힌다는 소리예요, 한마디로. 단타, 스윙, 중장기. 근데 내가 지금 여기서 포지션을 안정하고 어중간하게 행동하면은 수익 났던 것도 다 손실로 바뀝니다. 그래서 내가 단타할 거면 끝까지 단타하시고요. 스윙 하실 거면 끝까지 스윙하시고 중장기 할 거면 끝까지 중장기를 하세요. 지금은 이거 하고 저거 하고 하는 시장이 아닌 것 같아요. 확실하게 하나 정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포지션은 내가 단타, 스윙, 중장기 중에서 어떤 거를 이 시장에서 해 나갈지를 확실하게 정하시고, 나는 지금도 단타가 좋다 그러면은 원래 하던 대로 하시면 돼요. 원래 하던 대로 방망이 짧게 잡고 수익 줬을 때 먹고 나오시면 됩니다. 왜? 오늘도 먹을 게 있고 내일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방망이를 짧게 잡든 길게 잡든 아무 문제가 안 돼요. 항상 먹을 게 있어요. 시장이 좋아지면. 그렇잖아요. 오늘도 있고 내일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단타 하시는 분들은 아무 문제가 없다. 시장이 떨어져도 아무 문제 없어요, 사실. 스윙 하시는 분들은 지금 현재 이, 삼 개월 정도는 버틸 생각을 해야 돼요. 이, 삼 개월 정도는 버틸 생각으로 손절 대응을 하셔야 되고, 순간적으로 그 종목이 힘이 빠지거나 지지를 받는다. 그래도 어, 이 정도의 매매를 계속해서 지속해서 손절 이탈하지 않으면 계속 가져갈 줄도 아셔야 돼요. 어, 너무 뉴스에 목매지 말고, 그리고 특히 스윙 하시는 분들 뉴스 보지 마세요. 스윙 하시는 분들은. 중장기랑 단타 하시는 분들은 뉴스를 봐도 돼요. 근데 스윙 하시는 분들은 지금 특히 뉴스 보시면 안 돼요. 절대 뉴스에 휘둘립니다. 절대 휘둘려서는 안 돼요. 스윙 하시는 분들 정신 차려야 돼요. 지금 그냥 내가 보는 대로만 대응하세요. 차트 내가 보는 대로. 특히 스윙 종목을 매매하시는 분들은 뉴스랑 아무 상관이 없어요. 스윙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아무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냥 어차피 장대 뜨면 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스윙 하시는 분들은 뉴스를 보시면 안 된다. 이거는 거의 정해드릴게요. 그냥 보지 마세요. 오히려 헷갈려요. 그리고 이제 중장기 같은 경우는 이거는 이, 삼 개월이 아니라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정도 버틴다 생각하고 육 개월에서 일 년 기다려야 되고, 기본적으로 다섯 배에서 열 배 수익까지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상승하는 것도 버텨야 돼요. 아시겠죠? 상승하는 것도 버텨야 합니다. 이 정도 각오가 아니면은 중장기 생각도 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의미가 없어요. 이렇게 안 할 거면 의미가 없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 중장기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종목을 선별할 때는 저평가, 우량주 위주로 일단 먼저 찾아요. 저점을 깨고 있는 종목들이 다 좋은 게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은 제가 지금 얘기하는 이 중장기가 어떤 분들한테는 깡통찰 수도 있는 얘기고, 제가 말하는 이 중장기는 삼 번 자리가 아닙니다. 밥그릇이 아니에요. 밥그릇이 아니고 저평가된 우량주 위주로 매매를 하셔야 되고, 요 종목들 중에서 어, 앞으로 상폐당하지 않을 거, 좋은 종목들만 잘 골라서 매매를 하셔야 합니다. 진짜 어려운 거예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버틴다고 하니까 중장기가 되게 쉬워 보일 수 있는데 제일 어려운 거예요. 종목 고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종목 고르는 게 진짜 중요해요. 그래서 중장기 포지션을 잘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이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욕심이 날 수 있어요. 욕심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이 기준을 확실하게 정하고 가셔야 돼요. 내가 원래 하던 대로 다, 방망이 짧게 잡고 단타 관점으로 매매를 해 나갈 건지, 스윙 관점에서 대응을 해 나갈 건지, 그렇, 이거를 확실하게 정하고 가셔야 됩니다. 이거 안 정하시면요, 이도저도 아닌 매매를 하실 거예요. 중장기를 하겠다라고 마음을 드신 분들은 확실하게 버티셔야 돼요. 제가 이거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버티라는 소리 잘 안 해요. 저는 이거 극혐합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종목들 중에서 다섯 배에서 열 배까지 수익이 눈에 보이기 시작했어요. 지금 자리 대비 매집이 있는 종목들 위주로 봤을 때 진짜 다섯 배에서 열 배까지 보이는 종목들이 생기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런 거를 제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매매를 할 때는 항상 요 정도. 그리고 이제 초보자분들은 스윙이 제일 적당합니다. 어차피 요거는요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대응법은 가장 쉬운데 그냥 버티면 되니까 쉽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뭐 존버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냥 버티면 되기 때문에 쉬워요. 대응법은 제일 쉬운데 종목 찾는 것 자체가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지 않은 거 기업 분석 들어가야겠죠. 제가 초반에 주식을 시작할 때 어떤 생각까지 했냐면은, 주식을 하려면 그 기업에 찾아가서 지금 이 기업이 하고 있는 일이 뭔지, 앞으로 내년, 내후년에 어떤 식으로 해 나가야 되는지 그런 것들도 조사하고, 저는 그래야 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정말 그 정도로 기업 평가를 하고 나서 중장기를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요 중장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요, 여기서 중요한 건 차트가 아니에요. 이거는 기업 평가가 중요해요. 기업 평가. 그래서 기업 평가가 정말 좋고 미래도 밝은 종목인데 현재 차트상에서 저평가되어 있고 한 번도 오른 적이 없고 주가가 떨어지고 있어요. 그런 종목들을 매매하셔야 돼요. 어렵겠죠? 어려워요. 이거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아이러니한 건데, 아이러니한 게 뭐냐면 스윙을 하면은 종목 찾는 게 쉬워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중장기는 뭐예요? 육 개월에서 일 년을 가져갑니다. 많게는 이 년까지도 가져가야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가 중요합니까? 중장기는 종목이 중요해요. 차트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종목이 중요합니다. 왜? 나랑 일 년을 어쨌든 함께 지내야 되니까. 일 년을 함께 지내야 돼요.
종목이 중요하겠죠. 우리가 회사에 들어갈 때 시험을 보고 면접을 보잖아요. 왜 그렇게 뽑습니까? 알바생들은 어떻게 뽑아요? 그냥 얼굴 보고 대충 일할 수 있겠다 싶으면은 손발 멀쩡하고 괜찮으면 그냥 알바 뽑죠. 왜? 내일 그만둘지 모레 그만둘지 몰라요. 모르기 때문에 그냥 대충 보고 아 그냥 잘할 것 같다, 인성 좋아 보인다, 그럼 뽑아요. 근데 대기업들 이런 데 가면은 그런 데는 하루 이틀 일할 게 아니잖아요. 앞으로 십 년 일해야 되고 삼십 년 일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험 보고 면접 보고 다 하는 거죠. 엄청 깐깐하게 뽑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중장기도 우리가 매매를 하고 나서 이 종목을 앞으로 계속 가져가야 돼요. 계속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종목을 잘 고르셔야 돼요. 이게 진짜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근데 우리 어떻게 해요? 그냥 차트상 일 번, 이 번, 삼 번이면 들어가서 물리면 존버하죠. 나서 중장기라 그래요. 그러니까 제가 열받는 거예요. 이 말도 안 되는 매매를 하고 있으면서 중장기라고 하니까. 이거는 존버지 중장기가 아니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종목을 고르려면은 애를 써야 합니다. 애를 써서 분석하고 체크해서 찾아야 되는 게 중장기 종목이에요. 맞죠? 승률은 구십 퍼센트도 너무 낮은데 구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다 라는 그런 마인드로 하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매매하셔야 돼요. 중장기는 요 정도 생각하셔야 되고, 우량주는 제가 몇 번이나 강조했어요. 제가 또 이제 이거 중장기 얘기했다고 해가지고 이상한 백 원짜리 종목 가지고 와가지고 이거 중장기예요 이러면은 머리 아픕니다. 머리 아프기 때문에 일단 초보자분들은 스윙으로 하시는 게 제일 적당해요. 차트 공부도 되고 매매도 열심히 할 수 있기 때문에. 중장기 같은 경우는요, 어, 그냥 들으세요. 여기 계신 분들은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들으시면 돼요. 어차피 하라 해도 안 해요. 네, 중장기는 어차피 못합니다. 어, 저도 못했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스윙을 선택을 하실 거고, 매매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요, 중장기가 중요한 게 아니고 수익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매매를 많이 해보는 게 중요해요. 많이. 심지어 저는 단타까지도 추천을 합니다. 단타까지도. 초보자분들은 단타라도 쳐보시라고, 단타도 한두 번씩 해보시라고, 연습 삼아 해보시라고 제가 강조를 하는 이유는요, 이제 주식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가장 중요한 건 경험치예요. 경험치를 쌓아야 돼요. 아무리 스킬이 좋아도요, 경험치가 없으면 대응을 할 줄 몰라요. 대응이 안 됩니다. 수익이 나도 대응이 안 되고요, 떨어져도 대응이 안 돼요. 올라가고 있는데 팔아야 되나? 이러고 있어요. 미쳐버리죠. 그게 투자입니까? 아니죠. 그러니까 어, 생각해보세요. 주변 사람들이 나 수익 보고 있다 이래요. 수익 보고 있다 그러면은 팔았어? 라고 물어보면은 뭐 안 팔았어, 팔았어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왜 안 팔았냐, 왜 팔았냐 라고 얘기를 물어봤을 때 그 사람이 그 이유를 바로바로 대답을 한다. 그러면은 그런 사람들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수익률이 낮고 높고를 떠나서 그 사람은 별로 위험하게 매매를 하고 있는 것 자체가 아니기 때문에 별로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매매를 하고 있는 쪽에서 오히려 이거 팔아야 돼, 가지고 가야 돼, 이런 사람들은요, 지금 수익 보고 있는 게 의미가 없다. 아시겠죠?
진짜 의미 하나도 없어요. 이 스윙을 하시면서 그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은 그거를 보시면 돼요. 노트 같은 걸 하나 사가지고 최대한 두꺼운 걸로 사세요. 노트를. 최대한 두꺼운 걸로 사가지고 이 노트 한 권을 채운다 라고 생각하시고 그 한 권을 다 못 채우면은 절대 투자 시작하지 마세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한 권은요, 다 채우세요. 어떤 글씨를 써서라도 주식에 대한 내용으로 거기를 꽉 다 채워보세요. 그 다 채우시면은 투자하셔도 될 거예요. 근데 그 전에는 웬만하면 연습으로 하세요. 연습으로.